예, 5월 14일 금요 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심으로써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여기까지 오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의 남은 여생과 함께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더욱 귀히 여겨 은혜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새찬송가 301장입니다. 새찬송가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인도에 계신 선교사님들께서 또 가족들께서 코로나로부터 많은 회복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 백신 주사가 급하게 필요한 나라들에게 빨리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복음도 전달됐으면 하는 바입니다. 영적인 싸움에서 지쳐있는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성도님들께서 또한 그 상황을 극복하게 하여 주시고 또 그분들의 믿음을 강건하게 하여 주셔서 어떠한 상황에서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말씀을 붙잡고 그 상황을 또 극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베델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인권, 영어권 사역들과 또 사역자들과 봉사자들에게 한 마음을 주시고 한 뜻으로 함께 힘을 모아 우리의 민족과 이 지역과 미국 나라와 그리고 땅끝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해달라고 함께 주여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또 긍휼히 여겨 주셔서 이렇게 이 자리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깊은 만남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힘 있는 자들에게 기도를 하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인도에 있는 우리 정수정 사모님과 그 자녀들과 판카스 선교사님과 그 가정들에게, 하나님 또 많은 선교사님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많은 치유와 또 위로를 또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이 어려워하고 있는데 하나님, 그 백신이 잘 공급되게 하여 주시고 그보다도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백신이 복음인 줄을 믿사오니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데 하나님 아버지 정말 그러한 닫힌 문들을 열어주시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어디에 계시든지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말씀을 붙잡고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그분들의 마음을 또한 강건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감사와 말씀으로 하나님 그 상황을 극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베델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 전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한인권 또 이세권들과 또 영어권들과 하나님 아버지 또 모든 사역자들과 또 봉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한 마음으로 품게 하여 주시고 한 뜻으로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이끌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지역에 꼭 필요한 교회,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기도하는 중보자들로 삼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게 받아서 그 은혜를 나누기 위해 기도하는 자리로 나왔습니다. 세계 곳곳에 죄로 인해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실은 코로나도 인간의 욕심에서 나온 증세인 것 같습니다. 우리들의 욕심이 많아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욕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기회를 주셔서 회복과 구원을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베델재단을 기억하여 주셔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6장, 출애굽기 16장 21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6장 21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이 식물 곧 하나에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까지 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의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니라 하셨다 하고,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였고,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오멜은 10분의 1 에바이더라. 아멘.
요즘에 코로나로 이렇게 많은 힘든 것 중에 시간은 이렇게 더 많아진 것 같지만 많은 사람들이 더 피곤하다고 합니다. 특별히 이제 어디 못 나가고 또 집에서 일하는 분들이 또 생겨고, 그리고 이제 평소에 하던 일이 이제 나가면은 감염될까봐 이제 집에서 하는 일이 뭐냐면 인터넷 들어가고 또 동영상 보고 또 테레비 보고 그런 것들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 통해서 뭐를 못하냐면은 잠을 잘 못 잔대요. 예. 그래서 제 딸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은 8시간 자는 것이 중요하지만 8시간을 한꺼번에 자는 것보다 이렇게 나눠서 자는 게 더 좋대요. 그래서 저는 그 정보를 확인하지 못했지만 그만큼 그렇게 그 쉼 대해서, 네, 이렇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네, 제 또 가족 안에서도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잘 먹고 잘 자고, 예, 이렇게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그 필요한 그 온전한 그러한 쉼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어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안식대에서, 하나님의 주신 안식대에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평소에는 그날 먹을 만큼 거두라고 하였고, 그리고 6일 날에는 두 배를 거두라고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7일에는 평상시 하던 일들을 멈추고 그날에는 각기 처소에서 있고 그 처소에서 나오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영의 양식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온전한 안식을 체험하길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이죠. 먼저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질문을 해야 합니다. 과연 우리에게는 만나가 무엇입니까? 네, 말씀은 말씀으로 풀어야 됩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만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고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리라. 곧 하나님이 주시고 싶어 하시는 진정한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을 공급해 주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안식이죠. 실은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그 양식을 구하며 그 안식을 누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루에 먹을 만큼 거두어서 먹고 그날 거둔 만나를 그 다음 날까지 남겨두지 말라고 말씀하여도 그들은 불순종함으로 남겨두어 썩어 구데기와 냄새가 진동하였다고 하였습니다. 6일에는 이틀 것을 거두되 안식일 날 거두러 나가지 말라고 하였으나 또 혹시 거둘 게 없나 해서 밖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불순종한 그들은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습니다. 왜 화가 나셨을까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려고 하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제대로 못 받고 그리고 즐기지도 못하고 진정한 안식이 없이 이렇게 관계면에서 하나님과 평화가 없으며 이웃과도 평화가 없이 불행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불행한 삶은 나의 힘으로 사는 것이고 그리고 걱정과 근심, 의심과 두려움, 불만과 불평이 쌓인 삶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힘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안식을 체험하고 싶으시다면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받으셔야 합니다. 네, 언약궤에는 세 가지 물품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십계명이 담긴 증거판, 만나가 담긴 항아리, 그리고 꽃이 핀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습니다. 모두 다 예수님을 상징하는 물품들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대대로 간수하라고 그 만나, 항아리에 들인 만나를 그렇게 십계명 담긴 증거판 앞에다가 두며 그 대대로 간수하라고 말씀하시고 있고, 그 이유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만나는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의 죄의 값을 내주시려고 죽으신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혹시 항아리는 무덤을 상징하지 않고 있나 봅니다. 그리고 꽃핀 아론의 지팡이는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만나를 받는다는 것은 바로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신 예수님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회개가 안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매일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말씀이십니다. 왜냐? 매일 우리가 죄를 짓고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가 해결이 안 될 때 우리에게는 안식이 없고 감사와 만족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죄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죠. 두 번째로 만나와 주시는 것은 말씀이십니다. 언약궤에 십계명이 있듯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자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이십니다. 매일 만나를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여야 되겠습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며 그를 신뢰하게 되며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의 삶에 안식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힘으로 우리가 살아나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안식을 받기에 요구하시는 것은 순종입니다. 히브리서 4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히브리서 3장에는 성경에 일러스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함으로 우리는 안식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것도 그렇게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순종할 수 있는 것도 예수님을 통하여 성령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 안에서 성령님이 이루시는 은혜입니다. 역사입니다. 만나에 대해서 흥미스러운 이야기가 있다면 신명기 8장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원어에는 부르트는 것과 부어 올라온다는 뜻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swelling. 영어 성경에는 대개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발이 붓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만나에는 필요한 영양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받게 되며 건강하게 되며 종일 걸어도 곤비치 아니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더라고요. 네, 잘못, 그러니까 영양을 다 먹지 못하는 그러한 민족들은 그 발에 그런 붓기가 있대요. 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발에 이게 불지가 않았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저에게 큰 교훈을 주었던 것은 홍해를 건넜던 역사는 한 번 있었지만 만나는 40년 동안 매일 내렸다는 것입니다. 홍해를 건넜다는 것은 감동되는 큰 기적입니다. 어떤 것이냐면 바로 우리가 정말 죄인이라는 것을 눈물과 콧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고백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할 때가 너무나도 우리에게는 감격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만나에 대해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감동이 점점점 사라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매일같이 내리시는 만나에 대해서 혹시나 감사와 감동이 희려지고 있는지 약해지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하여 매일같이 주시는 만나의 감사와 감동이 회복되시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이 말씀으로 마치겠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신명기 8장 3절 말씀인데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40년 동안 주신 만나를 하나님 백성들에게 더 나은 만나를 천국까지 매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매일 말씀에서 예수님을 만나 우리 삶의 모든 짐을 내려놓고 진정한 평화를 우리가 있는 그 환경에서 체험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안식을 누리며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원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